직곡의 깨달음의 시. 오늘은 티벳 라마교의 개조인 파드마 삼바바의 명상시 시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간. 파드마 삼바바. 과거, 미래, 현재를 초월하는 것에 대한 가르침이니라. 과거라는 개념을 버려라. 지나간 흔적을 따라가지 마라. 미래의 계획도 따라가지 마라. 과거와 미래라는 생각을 끊어버려라. 현재라는 생각도 품지 말아라. 오직 비어있음을 체험하는 상태에 머물러라. 어떤 대상에 대해 명상하지 말고 마음이 흩어지지 않는 깨어있음에만 머물러라. 집중하는 것도 아니고 산만한 것도 아닌 상태로 있는 그대로를 보도록 하라. 스스로 밝고 투명한 각성이 곧 깨달음이다. 투명한 각성 속에는 알려지는 대상도 없고 아는 주체도 없다. 오직 스스로 밝은 투명함만이 있다. 비어있음에 대한 각성이 비어있는 밝은 진리의 몸이며 늘 현존하는 해탈 상태이다. 불성은 수행을 통해 성취하는 것이 아니다. 지금 여기에 현존하는 바즈라사트바를 깨닫도록 하라. 파드마 삼바바는 칠 세기 인도 밀교의 행자로 생몰연대는 알려진 바 없다. 원래 인도의 불교가에서 밀교의 석학으로 칠백사십칠 년 티베트 국왕의 초청에 의하여 입국하여 제신은 불타보살의 화신이라고 설교하여 크게 환영을 받아 라마교단을 조직하고 제자를 양성, 마침내 불교를 보급하게 되었다. 그 계통을 이은 티베트 불교 닝마파에는 그에 관해서 많은 일화들이 전해지고 있는데 확실한 것은 거의 알려져 있지 않다. 단 오늘날의 연구에 의해서 산타라쿠시타의 제이 회 입장 시에 티베트에 들어가 기적을 행하여서 벤교도를 불교로 개종시키고 칠백칠십오 년에 삼회사의 정초에 입회하였으나 그 후 티베트를 떠났다고 한다. 전설에 의하면 부처는 자기가 죽은 뒤 파드마 삼바바라는 이름으로 부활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한다. 파드마 삼바바는 연꽃 봉우리 안에서 태어난 부처라는 뜻이다. 이상 직곡의 깨달음의 시. 오늘은 인도 밀교의 행자인 파드마 삼바바의 시간이라는 시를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참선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